저기 그 작년에 예배를 보고 그 오월달 돼서 예배를 보다 보니까 아, 좀 낯설기도 한데요.
아, 그러네.
오늘 그 특별하게 저기 그 지영이 김세, 아, 김세미 가족 그리고 새로 태어난 새봄이를 보면서 환영합시다. 환영합니다. 결아 반가워, 반가 반가. 사랑해. 그리고 아, 그 이 새봄이 됐는데 어, 저도 특별하네요. 오늘 같은 날은 어, 이렇게 좀 낯설기도 하고 아, 모든 게 새로운 것 같아가지고요. 근데 오늘 그 아이들에게 아, 그 한 레슨이 있는데요. 뭐 다른 거 다 빼고 그 시편 삼십칠, 어, 삼십칠 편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, 아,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. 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어쩌다 비틀거려도 넘어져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, 아, 잡아주시니 넘어지지 않는다. 예, 넘어졌더라도 아, 그 발길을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아마 어쩌면 뭐 이천십구 년 많은 우여곡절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. 뭐 올해는 뭐 그 뭐죠? 삼일운동 백 주년, 또 그 임시정부 백 주년, 뭐 많은 굵직굵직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우리의 역사에서도 그런 질곡이 많았었는데 여러분 삶에서도 어려움이 많았었겠지만, 예, 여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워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. 아, 그 믿음 가지고, 아, 오늘 예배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제가, 어, 기도하면 안 되잖아요, 지금. 그죠?
아, 첫 기도 해야지.
예? 첫 기도 그냥 하고 성찬하고 또 기도해요?
네네네.
오. 예, 그 저기 잠시 후에 그 한상희 자매께서, 어, 성찬을 해주실 건데요.
상이 기도 많이 해주세요.
어? 박상인가요?
아니요. 한 명의 상의가 한다고. 어, 한 명의 상의가 한다.
아, 상희야 미안해. <laughs> 아, 그 박상희 자매가 그 성찬을 해줄 건데요. 아, 제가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, 아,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아, 저희가, 아, 넘어져도 또 정말 그 상처가 나고, 아, 많이 아프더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끈히 당신의 능력으로 세워줄 수 있음을, 아, 우리가 믿습니다.
하나님, 오늘 그 새봄, 아, 그, 어, 새봄 그러니까 새봄이 가족이 또 다 생각나는데, 정말 그 새롭게, 아, 교회에 온, 아, 지용이와 세미 그리고 결이 또 새봄이까지, 아, 당신께서 축복해 주시길 간절히 원하고, 여기에 와 있는 형제자매들 모두 당신께서, 아, 마음을 지켜주시고 정말 저희들을 정말 가슴으로, 어, 안아주셔서 저희들을, 아, 깊이 사랑하고 있음을, 아, 느낄 수 있도록, 아, 이 예배를 인도해 주십시오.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제가 키가 작아서 꽃이 다 저를 가리진 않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말이 되게 많고 게다가 부연 설명을 하면 삼천포로 빠져서 못 돌아와요. 그래서 그전에는 그걸 알고는 있었지만 원고를 준비하지 않는 교만함이 있었는데 오늘은 나이를 먹을수록 부연 설명할 게 더 많아져요. <laughs> 그래서 못 돌아올까 봐 원고를 써왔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성찬 sharing을 몇 번이나 해보셨나요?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세례를 받고 만 십 년이 지나서 채은이가 육 개월 되었을 때 처음 성찬을 했었습니다. 그로부터 또 만 십 년이 지나 대전에서 성찬 sharing을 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 다 의뢰인은 성봉 오빠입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최근에, 어, 추가 수입이 필요해진 저는 알바몬, 알바천국, 교육청, 시청 사이트를 뒤지다가 우울해졌습니다. 갈 수 있는 곳이 식당이나 영업직 뿐이어서 그렇기도 했고 아이들을 좀 더 챙기고 싶고 운동도 더 하고 싶다는 사치스러운 감정 때문이기도 했습니다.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만 하는 상황에 몰린 것도 화가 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간절하지 않은 제 모습도 실망스러웠습니다. 밤이 되고 아이들은 잠들었어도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백만 원 벌기가 이렇게 힘드나? 내가 막내는 말이지? 하면서 혼자서 온 짐을 짊어지고 끙끙거렸던 시간이 있었습니다. 성찬을 준비하면서 만, 음, 가장 많이 떠오른 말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음, 여러분은 듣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보아라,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. 요한복음 십팔 장 십, 아, 십사 장 십팔 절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그날에 너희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.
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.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산다. 인생은 결국 혼자 살아야 하는 거라고 합니다. 혼자가 외로워서 사람들은 관계 맺기와 관계 유지에 많은 노력을 합니다. 결과는 늘 좋던가요? 저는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한 인생 여정을 함께 걸어가 주시는 하-, 예수님에게서 깊은 안식을 얻습니다. 항상 함께 있겠다, 내버려 두지 않겠다, 지켜주겠다 약속하신 말씀을 떠올리면서 혼자인 것 같은 나를 저는 이겨냅니다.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나는 늘 곁에 있다. 나를 잊지 말아라. 나는 언제나 너를 생각하고 있고 너를 돕고자. 음, 아까는 안 그랬는데, 음, 감정이 <laughs> 너를 돕고자 네 곁에 그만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음, 예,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가 함, 늘 함께하는 그 방법까지 알려주셔서 이렇게 성찬하는 것까지 손수 모범을 보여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예수님께 늘 감사하고 살겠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기도하겠습니다. 아, 하나님, 참 그 저희 삶이 아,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정말 그 가시밭 같은 아, 여정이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, 나 혼자 아, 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그 뭐 사막과도 같은지, 아니면 광야에서 정말 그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아, 공간을 걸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지, 그러다가 내 나약함을 알고서 아, 하나님을 찾고 아, 이 자리에 우리 형제자매들이 섰습니다. 그래서 정말 그 상희 자매가 얘기하는 것처럼 인생 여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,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아, 우리가 몸소 체험하고 그분을 믿어서 정말 예수님의 피로 저희 값을 사셨습니다. 하나님, 그것을 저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정말 항상 저희가 넘어졌거나 정말 그 걸어갈 수 없을 때조차도 저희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격려해 주시고 꼭 안아주셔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